초보적인 함수 모양을 만들었습니다. 어떤 틀 속에는 수학적인 계산식이 들어있고 그 틀 속에 무언가를 집어넣으면 밑으로 무언가 나온다. 이것이 바로 함수입니다. 방앗간에 가서 고추를 집어넣으면 틀 속에서 빠져서 고춧가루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중학교에서는 함수를 function이라고 하는데 그것을 f라고 씁니다. F는 함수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. 그리고 빈칸이 있는데 그 빈칸은 x다 라는 뜻이고 위의 식은 빈칸 더하기 5니까 x 더하기 5로 씁니다. 네모에 2를 집어넣는다 라는 것은 중학교에서는 x에 2를 집어넣는다는 의미로 이렇게 씁니다. 즉 x자리에 2가 들어가서 계산되는 것이 바로 초보적인 함수입니다. 0, 8과 5를 더하면 13이죠. 3 쓰고 1이 올라갑니다. 그러면 14가 되죠. 4를 쓰고 1이 올라갑니다. 그럼 8이 되죠. 역시 이것은 세 칸마다 구분해서 씁니다.